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이 기 미래에셋 해외교환 장학생으로 선발된 노유빈입니다. 안녕! 십이월 사일에 바로 이거 합격자 발표가 나왔는데요. 저는 그 당시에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았어요. 미 대사관에서 인터뷰를 하려고 했는데 그 당시 훌-, 혼란스러운 정세 때문에 인터뷰가 다 취소가 되고 다음날로 미뤄가지고 준비하는데 스트레스가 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랬는데 마침 이게 뭐야? 장학생 선발이 떴는데 보통은 메일 두 개가 온다고 하, 들었거든요. 합격할 경우에. 근데 메일 알림이 하나밖에 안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떨어진 건가 생각을 하고 그 당시에는 바로 보지 못하고 한 세 시간 정도 뒤에 들어와서 봤어요. 근데 다행히 또 합격을 했습니다. 가서 맨날 샌드위치만 먹을 줄 알았는데 이제 스테이크를 썰러 갈 수 있게 됐죠. 네, 그럼 지원하기 전에 온라인 서류부터 준비해야겠죠. 네, 보시면 서류를 좀 많이 챙겨야 돼요. 그래가지고 어, 실제로 지원을 할 때 소득 분위를 따집니다. 그래서 소득 분위 통지서를 챙겨야 하고 또 지원서 및 열심히 여러분이 작성하시게 될 자기소개서, 그리고 성적증명서 원본이 필요합니다. 모교 직원, 직인이 꼭 박혀 있, 직인이 있어야 된다는 점, 네, 잘 확인하시길 바라고, 어, 기초수급자나 차상위 계층, 또 뭐 장애인인 경우 혹은 국가유공자인 경우 그런 경우들을 다 따져서 가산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걸 다 체크하시면 굉장히 도움되실 겁니다. 저는 굉장히 P인데요. 그래가지고 서류 제출을 미루고 미루다가, 어, 자소서 마감 세 시간 전에 제출을 했습니다. 절대로 여러분 이러시면 안 돼요. 어, 저는 다시 여러 번 읽어보는 뭐 그러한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한 번에 제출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부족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한 과정에서도 서류가 붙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여러분 <laughs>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No, God, please, no! No!
아무리 저 같은 P셔도 이런 걸 준비할 때는 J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당일날 굉장히 머리를 싸매면서 이걸 빨리 끝내야 되는데 스트레스 받으면서 썼던 기억이 나네요. 이번 삼십이 기 장학생 선발의 경우, 어, 문항이 총 네 가지, 어, 첫 번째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본인의 성격과 가치관에 대해 기재해주세요. 오백 자 이내. 두 번째, 교환학생을 결심한 계기와 본인이 장학생으로 선발되어야 하는 이유를 기재해주세요. 칠백 자 이내. 교환학생을 통해 본인의 전공 심화학습 계획을 구체적으로 기재해주세요. 구백 자 이내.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 교환학생의 경험이 추후 본인의 미래에 가져다줄 영향을 장기적인 관점에서 기재해주세요. 구백 자 이내. 저는 이걸 쓸 때 한국산업자원통상부에서 진행하는 미국 파견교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지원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거기에 서류를 제출할 때 썼던 내용을 많이 응용해서 활용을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기 덕분에 자소서를 작성하기 시작한 지 세 시간 만에 겨우 작성할 수 있었지, 그게 아니었다면 사실 불가능했다고 봅니다. 여러분 꼭 미리 하셔야 돼요.
어, 첫 번째로 본인의 성격과 가치관에 대해 기재해 주세요인데요. 어, 저는 이때 최대한 솔직하게 하면서도 단점을 드러내지만 또 그거를 잘 극복했던 내용을 적었습니다. 어, 저는 실제로 학교 홍보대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하고 또 잘 못했어요. 많이 더듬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학교 홍보대사를 통해서 이백 명이 넘는 학생들 앞에서도 투어 발표를 하고 피피티 발표를 했다는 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제 성격의 단점을 드러냈지만 극복하는 에피소드를 통해서 이걸 나타냈습니다. 이렇게 에피소드를 잘 녹여내서 본인의 단점을 가리고 장점을 극대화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교환학생을 결심한 계기와 본인이 장학생으로 선발되어야 하는 이유를 기재해 주세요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블로그를 제가 많이 찾아봤을 때는 전공 관련 공부를 하다가 원어 논문을 읽을 때 언어적인 한계를 느껴서 찾아봤다고, 아, 신청했다 이런 얘기가 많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내용을 적었고, 사실 이렇게 마땅히 떠오르는 게 없었어요. 그래, 그걸 적고, 어, 저는 학교에서 진행하는 외국인 유학생의 적응을 돕는 버디나 뭐 tutoring 프로그램 등을 참여했지만 부족했다. 그래서 다양한 영어로만 모든 게 진행되는 환경에서 직접 경험하면서 어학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약간 이런 식으로 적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여러분이 교환학생에 가는 파견교에 또 특화된 전공 분야가 있잖아요. 저의 경우에는 비행이, 비행이나 기계공학적인 분야에서 그래도 꽤 유망한 학교라고 들어서 그러한 것들을 녹여냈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항공기와 관련된 전공이, 전공에 지금 재학 중인데, 제가 가는 파견교에 항공운항학과나 항공 시스템이 잘 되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잘 녹여냈고, 또 거기에 계신 기계공학과 교수님께서 나사에 오랫동안 일을 하셨고 그러한 것들을 하신 분들이 꽤 많다고 들어서 그러한 것들을 많이 넣었습니다. 마무리는 제가 이러한 전공 분야와 관련된 것들 경험을 바탕으로 장학생이 선발될 경우에는 선-, 선발될 경우에 한국의 미래를 이끌어 갈 수 있는 그러한 엔지니어가 되겠다, 이런 식으로 적었던 것 같아요. 결정적으로 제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는지, 어떤 비전을 갖고 있는지 그런 걸 제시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했습니다. 또 미래에셋의 그 사원 비전, 미래에셋 회사의 비전, 이런 걸 또 되게 참고를 많이 했는데요. 그런 것들을 잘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교환학생을 통해 본인의 전공 심화학습 계획을 구체적으로 기재해 주세요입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가는 파견교에는 나사에서 근무하시고, 어, 유명한 논문을 내셨던 교수님이 한 분 계십니다. 네, 그분의 수업을 들으면서 관련된 역학 과목에, 어, 기초를 탄탄히 하고 새로운 인사이트를 얻겠다.
그리고 현재 제가 관심 있는 분야인 어, 전기 수직 이착륙기라고 이브이톨 기, 기, 기체가 있는데 해당 기체와 관련된 대화를 나눠보고 새로운 통찰을 얻고 싶다 식으로 적어가지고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나중에는 면접할 때도 잘 쓰여지거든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소서를 쓸 때 나중에 면접 때 이걸 활용해야 된다는 거를 꼭 염두에 두고 쓰셨으면 합니다. 어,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거짓 과장을 보태서 조금 쓰려고 했어요. 근데 이게 나중에 면접할 때 가장 중요한 자료로 또 면접할 때 자소서를 바탕으로 해야 되기 때다 보니까 면접 때 거짓말을 잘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솔직하게 담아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교환학생의 경험이 추후 본인의 미래에 가져다줄 영향을 장기적인 관점에서 기재해주세요 인데요. 어, 저는 이때 아인슈타인의 명언을 인용했습니다. 지식의 유일한 원천은 경험이다. 이 말을 인용해가지고 어, 제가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많은 지식을 쌓고 또 통찰을 해서 나중에 미래에 저의 엔지니어의 커리어에 굉장한 도움이 되겠다, 이런 식으로 썼습니다. 다음은 에이아이 면접인데요. 어, 저는 에이아이 면접 때 사실 굉장히 떨렸어요. 제가 앞서 제출했던 미국 파견교 대상으로 하는 한미 첨단 산업에 떨어졌기 때문에 어, 이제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거는 미래에셋 박현주 재단밖에 안 남았는데요. 만약에 돈이 좀 여유롭지 않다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정말 이를 갈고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에이아이 면접의 경우 뷰인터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면접이 진행되는데요. 제가 꼭 여러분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뷰인터에 모의 면접을 무료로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회원가입을 한 다음에 무료로 꼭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해보고 안 해보고가 굉장히 천지 차이예요. 이게 막상 사람과 일 대일로 대면해서 말하는 거는 어 약간 상호작용도 하고 제가 약간 페이스를 이끌어 가거나 뭐 그러한 것들이 가능한데, 이거는 그냥 화면만 딱 보고 그냥 화면만 보고 얘기해야 돼가지고 여러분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 굉장히 낯설고 당황스러워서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 잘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어, 이게 에이아이 면접이 실제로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눈동자와 그리고 입술 입꼬리 모양 그런 것들, 또 턱 움직임 이런 것까지 다 잡아낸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어, 가만히 정자세에서 몸을 최대한 흔들지 않고 미소를 유지한 채 그리고 똘망똘망한 눈으로 보는 게 또 에이아이 면접 프로그램이 높은 점수를 준다고 합니다. 어, 물론 에이아이 면접 프로그램이 점수를 내더라도 실제로는 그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사람 면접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돼요.
저의 경우에는 어, 현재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었기 때문에 뷰인터를 유료 결제를 해서 하루에 구천구백 원인가? 그 정도를 내면 어, 무제한으로 체험을 해볼 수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천구백 원을 하루치만 써가지고 여러 번 연습을 한 다음에 들어갔습니다. 사실 받는 금액에 비하면 큰 투자는 아니죠. 그리고 컨닝 페이퍼를 사용해서 카메라 옆에 붙여준 다음에 약간 이 힌트를 참고하면서 한다, 한다는 블로그 후기도 봤었는데요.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개인적으로 외워서 말이 나와야 자연스럽고, 이렇게 힐끔힐끔 보면 제가 알기로는 그 면접 프로그램이 눈동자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트래킹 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오히려 감점 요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괜히 의심 사서 감점 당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외워서 하는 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저는 어, 줌을 이용해서 다양한 다른 서포터즈나 이런 것들 면접을 본 경험이 있는데요. 그때 연결이 불안정해가지고 튕겼던 분들도 보았고 또 제가 그런 경험을 할 뻔하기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러한 불안 요소를 없애고자 어, 따로 인터뷰 룸을 빌렸는데요. 그 인터뷰 룸에서 진행하니까 좀 더 말도 또렷하게 녹음이 되고 또 화면도 굉장히 예쁘게 나왔습니다. 또 정장을 입고 진행을 했는데 이때 또 굉장히 잘 나와서 행복했던 기억이 있네요. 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삼십이 기 미래에셋 해외교환 장학생으로 선발된 노유빈 학생의 합격 수기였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노력한다면 얼마든지 합격할 수 있습니다. 어, 사실 저는 운이 좋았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게 또 굉장히 거만하고 오만할 수 있지만 누구나 노력하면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네. 진솔하게 자소서 작성하고 에이아이 면접 충실히 준비하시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